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손을 들어주시면요. 저희 진행 요원분들이 네, 도움을 좀 드릴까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제가 첫 질문을 드려볼까요? 네. 변했어. 안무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네. 아, 변했어라는 곡의 매력이요?
네네.
어, 제 생각에는 변했어라는 곡이 되게 기존 걸그룹과는 다른 느낌의 어, 곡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저희가 대중들께 굉장히 어, 좀 대중스러운 모습으로 다가가려고 이렇게 나왔지만 또 변했어는 이 곡과 다르게 굉장히 섹시하면서도 감성이 있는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천천히 하는 그 안무도 굉장히 중간에 무용 같은 그런 부분이 있었잖아요.
네네.
굉장히 매력이 있었어요. 네. 이 곡 또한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이힐 신고 활동하기 좀 힘들지 않겠어요? 네, 고충이 좀 나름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네, 저희가 안녕하세요, 하윤입니다.
<laughs>
네.
네, 저희가 하이힐을 아무래도 막 신고 제대로 된, 네, 평소에는 많이 신지를 않다 보니까 길을 들이려고 자주 신고 다닌 것 같아요.
평소에 신진 않죠. 네. 심지어 잘 때도 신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뭐,
예, 예. 네.
네, 녹음실을 갈 때도 힐을 신고 뭐 되게 많이 신었던 것 같아요. 어디 뭐 편의점 갈 때도 힐을 신고.
이제는 뭐, 네, 몸처럼 익숙해졌죠? 네, 그 누구보다도 하이힐 신고 격렬한 안무를 선보일 수 있는 그룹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질문 좀 받아보겠습니다. 네. 어디 계십니까? 네. 네. 기자님들이 지금 열심히 이제 기사를 작성하시고 보내시느라고, 네.
아,
마이크 좀 전달해 주세요. 네. 뒤에서 두 번째 줄에 계신 기자님이신데요.
네, 아, 포커스뉴스 광민구 기자입니다. 네, 컴백 축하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우선은 이게 지난해 머슬퀸 컨셉에서 이번에 이제 컨셉 변화가 많았는데, 그 이제 브레이브걸스 멤버들 가운데서도 이제 그 컨셉 소화한 것에 대해서 이제 좀 편했던 멤버가 있을 거고 또 힘들었던 멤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컨셉이 이제 가장 쉬웠던 멤버들과 어려웠던 멤버들 좀 나눠서 어떤 멤버들이 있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변신이 가장 힘들었던 멤버가 있을까요? 네.
저는 사실, 아, 저, 안녕하세요. 저 유정입니다. 어, 저는 변했어. 제 성격 자체가 굉장히 좀 이렇게 발랄하고 좀 잘 웃는 성격이라서 사실 변했어의 컨셉은 제가 소화해내긴 조금 어렵지 않았나 싶어요.
네.
근데 이번 기회를 빌어서 무대에서 굉장히 신나게 뛰놀 수 있게 돼서 이번 곡이 개인적으로 저는 좀 더 저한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변했어가 더 나에게 맞다. 네. 난 좀 시크한 성격이다 하는 친구 있나요?
네, 저는 혜란입니다. 네, 저는 브레이브걸스 활동 시작하면서부터 센 컨셉만 하고 어렸을 때부터 센 것만 좋아했거든요.
아,
그래서 이번에 회사에서 내주신 그 기사의 타이틀을 보니까 이번에도 섹시 혜란이더라고요.
네.
저는 약간 섹시 컨셉에서 벗어날 수 없나 봐요.
네.
웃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아, 하도 센 언니만 하다 보니까 환불할 때는 좋겠네요.
네, <laughs> 어색해요. 네,
혜란 씨랑 가면.
네,
네.
네, 많이들 말해요, 멤버들이.
혜란 언니 데리고 가면 됩니다.
네. 아, 환불 언니로 혜란 씨가 활동하고 있군요.
네.
근데 머리는 지금 가장 귀여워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가장 귀여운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어때요? 막내는, 네, 어땠어요? 네.
어, 저도 워낙 활발한 성격이라서 맨 처음에 이제, 어, 처음으로 이제 변했어라는 곡으로 데뷔를 했을 때는 전 되게 조금 힘들긴 했었거든요. 근데 좀 더 웃는 모습이 더 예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근데 이번 활동 때는 좀 더 많이 웃을 수 있고 즐기면서 무대를 더 신나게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바라봅니다.
네. 네, 네.
네.
아마 그동안 못 봤던 귀엽고 조금 풀어지는 모습에 팬분들도 훨씬 편안하게 받아들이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또 계속해서 질문 받아볼까요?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스포츠월드 윤기백 기자인데요. 컴백 축하드리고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혜란 유진 씨한테 먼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어, 저번 이월에 쇼케이스 때도 그렇고 오늘 쇼케이스 때도 그렇고 포토타임 때 멤버, 그러니까 원년 멤버들이 바깥에 있더라고요. 보통 어떻게 보면 원년 멤버가 가운데 있어야 될 수 있는데 오히려 더 이제 기존 멤버들을 배려하는 것처럼 보이, 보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멤버 교체가 대-, 대대적으로 된 만큼 팀워크랑 이런 걸 묻지 않을 수가 없는데 두 분이 하신 거 보면 잘하고 있는 것 같지만 이제 첫 번째 활동을 했고 두 번째 활동을 했잖아요.
네. 네.
팀워크와 팀 내 분위기가 어떻고 또 팀 내 분위기를 주도하는 멤버가 누군지 궁금하고요.
음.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지난 변했어 때는 복근 댄스를 보여주셨고 복근도 있었잖아요.
네.
지금은 그 복근이 가-, 잘 <laughs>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 <laughs> 네, 네, 첫 번째로 질문 주셨던 팀워크에 대해서는요.
네. 네.
저희가 아직 리더가 없는데요. 맏언니 민영 씨 같은 경우는 민영 언니가 맏언니로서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춤적인 거는 제가 담당해서 약간 리더 역할을 하는 편이고 뭐 표정 같은 거는 은지 언니나 유정 언니가 잘하기 때문에 둘이 맡아서 하고 고루고루 잘하는 부분에서 맡아서 하고 있고요. 팀워크는 저희 굉장히 좋습니다. 나이가 다 한 살씩밖에 차이가 안 나서요.
아.
그냥 친구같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네.
복근은 가지고 있나요? 실종됐나요?
어, 실종된 멤버도 있고 <laughs>
가지고 있는 멤버도 있고
유진 씨는 어떠세요?
유지하고 있는.
저는 그 실종된 멤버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언뜻 언뜻 제가 살짝 봤어요. 복근의 존재를. 네, 남아있더라고요, 아직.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어떻게 충분한 대답이 되셨을까요? 네. 다음 질문 받아보죠. 네.
네, 안녕하세요. 티비데일리 김한길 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솔직히 그동안 활동이 좀 이렇다 할 성적을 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더군다나 유진이나 혜- 혜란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벌써 육 년차 가수예요.
네.
네, 그런데 잘 되고 싶은 마음이 그만큼 클 텐데 뭐 두 분에 대한 그, 그에 대한 두 분의 생각을 좀 듣고 싶고, 어, 지금 이번 곡은 그래도 반응이 좀 좋잖아요.
네.
지금 차트에도 백 위권 안에 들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어떤 반응을 좀 예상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저희가 일단 제, 저, 처음에는 저 지금 사 년 전이랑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옛날에는 저희 앨범 나오기만 하면은 멜론 차트에 들어가 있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음악방송 가면 분위기도 많이 변했고, 그래서 변했어 활동을 하고 많이 이 바닥이 달라졌다는 걸 느낀 이후로 욕심을 많이 버리고 하려고 합니다. 어제도 가위바위보를 제가 굉장히 못하는데 <laughs> 욕심을 버리고 하니까 다 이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 마음을
아, 네.
어디를 할 것인지 가위바위보를
비우고
예,
했거든.
네. <laughs> 네.
오히려 마음을 비우니까 편안해지고, 네, 네.
네, 최선을 다하되 욕심은 내지 않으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어떤 그런 조바심이나 이런 것들도 표정이나 이런 데서 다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편안하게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다면 오히려 그 매력이 더 발산되지 않을까 싶은데, 네, 유진 씨는 어떠세요?
네.
네. 벌써 오랜 세월, 네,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불안함은 없으시냐라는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불안함은 없는 것 같고요. 약간 공백기가 길었으니까 살짝 답답하고 약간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네네, 다시 서고 싶다라는 마음을 서, 갖고 있어서 다시 이 자리에 서게 됐는데, 근데 저는 그래도 재밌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무대에 서고 싶은 마음, 네.
또 이렇게 새로운 멤버들이 교체되고, 전에 했던 컨셉이랑도 아예 다르고 이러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정말 하이힐 같은 컨셉은 처음 해보거든요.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좀 되게 재밌게 하고 있어요. 요즘엔 더 욕심 안 내려고 하고 재밌게 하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러면 새로 온 멤버들의 얘기도 좀 들어볼게요. 네, 기존 멤버들과 호흡을 맞추면서 새 출발하는데 어느 정도, 아, 우리가 또 더 좋은 시너지를 내야지 하는 부담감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어떤 분이 얘기를 좀 해주실까요?
어, 안녕하세요. 하윤인데요. 네, 부담감이 없었다면은 거짓말이고 항상 어, 변했어 활동 때보다도 더 부담이 더 이제 더 많이 되는 자리이기도 하고 <laughs> 그냥 이 브레이브걸스의 새 멤버로 어, 들어와서 더 많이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매번 매일매일 가지면서 어, 더 열심히 노력하고 원년 멤버 유진 언니, 혜란 언니도 많이 잡아주고 어, 저희를 이끌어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네. 멤버 교체가 되고 더 잘 되는 그룹들이 많으니까, 네, 그런 효과를 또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또 계속해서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네.
손을 들어서 표현해 주시면 저 마이크 전달해 드릴게요. 네, 저기 네, 여자 기자님이 손을 들어주셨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저 이뉴스의 김지영 기자인데요.
안녕하세요.
그 지난 이월에 돌아왔을 때는 그게 삼 년 만에 컴백이었잖아요. 컴백, 그러니까 공백기가 굉장히 짧아졌는데 그거에 대한 멤버, 그러니까 특히 유진이랑 혜란이는 더 좀 기분이 남달랐을 것 같은데 멤버들을 생각하고요. 그 또 지난번에 컴백했을 때는 오랜만에 나오는 거니까 그, 그것만으로도 의-, 자체만으로도 의미 부여가 됐겠지만 이번 앨범에서는 조금 더 다, 다른 무언가를 보여줘야 되겠다는 멤버들만의 좀 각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사 개월 만에 컴백이기 때문에 더 성적을 내고 싶은 마음도 있겠죠? 네.
네, 저희, 저는 혜란입니다. 네, 저희 변했어 활동 때는 사실 음원 차트 순위에 잠깐 들었다가 빠졌거든요. 근데 오늘은 아직 활동 시작도 안 했는데 음원이 나왔는데 저희가 칠십 위권까지 들어갔었더라고요.
아, 시작이 좋아요.
그래서 그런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래도 꿈, 꿈은 크게 가지라고 이번 활동은 변했어보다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고, 물론 다음 앨범이 또 빠르게 내오, 나오게 된다면 더 점점 성장해가는 브레이브걸스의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계속해서 기록을 갱신해 가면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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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정말 이렇게 다시 한번 빠르게 앨범을 나오게 해주실 수 있는 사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유진 씨는 어떠세요?
더 열심히 더 다양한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더 다양한 모습들을 이렇게 개발하려고 되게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연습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해서 다음 앨범은 또 다른 매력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시면 저희가 네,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팬심으로 개인적인 질문도 괜찮습니다. 네, 기자님들. 네. 변했어 앨범에서 정말 좀 강렬한 이미지를 또 보여줬다면 이번엔 좀 러블리하고 발랄한 매력, 또 추구하고 싶은 매력이 있으신가요? 어떤 이런 컨셉의 앨범도 한번 내보고 싶다. 네, 어떠세요?
어, 저 유정이는요, 굉장히 청순한 이미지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네.
저희가 네, 걸 크러쉬, 뭐 지금 섹시한 그런 느낌까지 가져왔다면 마지막 쐐기를 박으려면 약간 여성미, 또 저희가 이렇게 네, 약간 나이들이 살짝 있잖아요.
청순미, 네.
그래서 <laughs> 그에 맞는 굉장히 청순하고 또 성숙한 모습으로 마지막 쐐기를 한번 박아보고 싶습니다.
네. 발레리나 변신한 걸 보니까 민영 씨 청순한 매력 충분히 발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떤 순백의 드레스 입고 나오는 그런 컨셉 가능할까요?
좋아요.
네, 좋아요.
네.
네.
그리고 나이 차이가 한 살씩밖에 안 나지만 어쨌든 언니라서 맏언니라는 부담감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어떤 리더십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제가 맏언니지만 동생들이 너무 알아서 잘 해주고 오히려 동생들이 잘 이끌어줘서 제가 딱히 맏언니라서 할 일이 별로 없어요.
네. 네. 네, 손이 안 가는군요, 멤버들이.
사실은. 네.
너무 알아서 잘하는군요.
네.
제가 이 무대 뒤에 준비 상황을 보니까 너무들 사이가 좋고, 네, 이렇게 하나하나 알아서 준비해가는 모습이 정말, 아, 이런 뭐 리더십과 또 이런 뭐 팀워크라면 충분히 이번 앨범이 더 시너지를 받아서 잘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긴 시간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께 한 분 한 분 인사를 좀 드렸으면 좋겠어요. 네, 뭐 열심히 하겠다라는 각오도 괜찮고요. 당부 말씀도 괜찮습니다. 민영 씨부터 순서대로 쭉 가볼게요. 네.
네, 저희 이번에 삼 집 미니 앨범 하이힐로 새롭게 돌아왔는데요. 어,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했습니다. 어, 이 자리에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는 브레이브걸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일단 이 자리에 와주신 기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이번에 하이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더 열심히, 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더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윤 씨.
네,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 하윤입니다. 네, 바쁜 와중에도 시간 내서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희가 열심히 어, 준비했으니까 신나게 활동하는 만큼 대중들에게도 그 마음이 닿기를 바라면서 올 여름 저희 하이힐로 시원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의 유정입니다. 변했어 때는 되게 여기도 어둡고 그래가지고 긴장되고 해가지고 기자님들 얼굴을 다 못 뵀었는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너무 다들 <laughs> 멋지시고 되게 이쁘세요. 그래서 다음에 제가 이제 얼굴을 봤으니까 다음에 이제 마주치게 된다면 밝은 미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 하이힐 정말 다들 노력도 많이 하고 연습도 많이 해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다들 많이 열심히 기사 잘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 은지입니다. 어, 우선은 이렇게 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기자님들께 너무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어, 저희 곡 너무너무 좋거든요. 네, 근데 한 곡도 주신 것도 감사한데 무려 네 수록곡이 네 곡이나 있어요. 곡들 너무너무 다 좋으니까 꼭 한 번씩 다 들어봐 주시고요. 저희 앞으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예쁜 기사도 많이 써주시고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어, 이렇게 빠르게 다시 이렇게 컴백하게 되어서 너무, 너무너무 대표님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많이 들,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아, 그리고 수록곡에도 좋고 멤버들의 각기 각 다른 매력이 보이니까 항상 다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 혜란입니다. 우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번, 저희 브레이브걸스가 항상 듣는 말은 노래는 정말 좋다잖아요. 프로듀서 회사인 만큼. 네, 저희 수록곡도 굉장히 좋고 이번에 멤버들 개성이 더 잘 보일 수 있는 곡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번 활동 기사 잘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저희 함께 일어서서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제가 끝맺은 말 전하고요. 저희 여기서 인사드릴게 하면 여러분 그 하이힐의 독특한 two step으로 인사할 수 있나요? 네, 그거 좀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two step 부탁드릴게요. 네. 브레이브걸스, 네, 세 번째 미니 앨범 하이힐입니다. 정말 저는 계속 귀에 이 노래가 네, 맴돌고 흥얼거려져요. 노래가 좋다는 평을 받아온 브레이브걸스, 이제는 빛을 발해서 그 노력이 성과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발매 기념 컴백 쇼케이스 참석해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귀한 내 시간 내주신 만큼 브레이브걸스는 또 좋은 활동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발매 기념 컴백 쇼케이스 마칠게요. 저는 박지윤이고요. 저희 마지막 인사 드릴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멋진 활동 보여드릴 테니까요. 열심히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긴 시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편안하게 또 작업 마무리하시고 편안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브레이브걸스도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